안녕하세요. 저희가 2편을 찍고 이제 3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완전 지금 핵 대박이거든요. 보호백, 호흡백 뭐지? 친수성백, 내구성백에다가 이분도 보호백.
자, 읽기나 하죠?
아, 저기요.
아니에요?
하여튼 바로 진행해볼게요.
<laughs>
요거 탈출만 끼고.
쉽지?
쉽지? 근데 조금 재밌었다.
아, 그렇구나.
하나야, 기분 안 좋아 보인다.
내가 말도 안 돼. 난 기분 정말 좋아.
아, 그래? 이제 마지막이었네. 아쉽다.
내가 욕인 줄 알았어. 나도 시간이 빨리 가네.
그러게. 봐봐, 너 기분 안 좋다니까.
너무 떨어지고 싶었어.
<laughs> 언젠가 만나겠지?
<laughs> 아니?
저기요, 제대로 하세요. 이제 천국만, 응, 너도 건강해야 돼.
아마 너는 개뿔. 이제 천국만 남아서 잘 봐.
하나 그렇게 하라도 추초의 마음은 하나가 돼 있어도 계속해서 다음 편에 제가 읽어야 되죠.
응, 너도 건강해야 돼. 다음 버스 계속.
하고 인사말. 안녕하세요, 초아입니다.
닭이다! 태경아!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이어져 하나가 어느 날부터 사라진 추초의 정말.
엔딩 다음 편 있습니다. 다음 편 어디 있어요? 님 아저씨! 다음 편.
아, 조용히 해봐요. 조용히 해보라고요.
<laughs>
하나 추초의 스토리가 그런 나옵니다. 천국편은 요정이 나올지 궁금하시죠? 아마 지옥과 다르게 천국에는 나쁜 캐릭터로 나올 것 같습니다. 하나가 천국에 좋은 말을 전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플레이했으면 다음 편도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그럼 이만. 엔딩은 다음 편에 있습니다. 파란과일님! 파란과일님! 일로 와보세요. 파란과일님!
죽었습니다.
일로 와보세요.
일부러 죽었어요.
나 왜 템이 안 떨어져요?
<laughs>
아, 나 왜 템을 잃지? 파란가위님이 템 안 잃어요?
뭐지 나?
파란가위님이 지금 죽으셨는데 템을 안 잃으시네. 그러면 자체적으로 템을 안 잃으시네.
왜? 뭐?
여기 같이 가요. 아, 불탄다. 뭐야? 신 여기 있어요. 어? 아, 불에 안 타. 상자가 몇 개만 주세요.
왜요?
달라고요. 자, 아, 이게 아니지. 자, 아마 여기서 끝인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꾹꾹 눌러주시고요.
<laughs>
저는 키티고요.
저는 키티입니다.
아니, 조용히 하시고요. 하세요. 하여튼 다음
저는 핑윈이고요.
컨텐츠에서 뿅!
뿅!